오늘은 하나되는교회 3주년입니다. 와, 네, 3주년. 네, 저만 기뻐요. 네, 그래서 오늘도 예배를 마치고 저희 집에서 맛있는 점심 식사가, 네, 오늘도 사모님이 만들어주시는 맛있는 것을 해주실 예정입니다. 그래도 근데 3주년이라고 해서 이렇게 특별하게 준비하진 않았어요. 평소 예배 드리는 것처럼 우리가 예배를 드릴 것이고요. 아마 그래서 한 5주년이나 10주년쯤 되면 좀 특별하게 준비해볼까 그런 기대가 있습니다. 매년 우리가 매년 이렇게 에너지를 쏟는 것보다는 뭔가 5년, 10 이렇게 좀 정해놓고 우리가 특별하게 또 하나님께 잘 예배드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런 예배를 계획해 보려고 합니다. 하여튼 올해는 이렇게 우리가 예배 드리면서 3주년을 잘 기억하고 보냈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 3주년을 보니까 마치 생일을 보내는 것 같습니다. 예, 생일. 여러분 생일 어떻게 보내세요? 특별한 날입니다. 내가 태어난. 그렇지만 우리가 태어났을 때만큼 그렇게 충분하게 환영받고 그렇게 축복받는 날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냥 나를 사랑해 주시는, 나를 낳아주시는 그 부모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고, 또 나를 사랑해 주는 그 사람들과 함께 축복과 축하를 나누는 그러한 시간이 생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하나 되는 교회를 세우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이 교회를 허락하셨음을 분명히 기억하길 원하고요. 그리고 하나 되는 교회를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리고 하나 되는 교회를 도움 주시는 모든 분들이 서로 감사하며 보내는 그러한 3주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3살을 넘었어요. 3주년이 지났기 때문에 하나 되는 교회가 이제 4살이 됐습니다. 시간이 흐름에 따라 이제 저는 계속 고민합니다. 우리 교회는 뭐가 필요할까? 우리 교회는 앞으로 어떤 일을 행하면 좋을까? 어떠한 방향을 가지고 나아가면 좋을까? 계속해서 고민하는 것이죠. 교회가 교회다워질 수 있도록, 그리고 예배가 어떻게 하면 좀 더 예배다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 거룩히 정성스러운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 고민합니다. 앞으로의 계획 어떻게 할지 미래를 생각하며 하나 되는 교회를 그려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의 날들에 대한 기대감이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여전히 하나 되는 교회를 사랑하시거든요. 그리고 또한 이 교회를 통해 이루실 일이 분명히 있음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하나 되는 교회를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맡기신 이 교회를 더욱더 사랑하길 바랍니다. 어떻게 사랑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서로서로 사랑하면서, 우리가 서로서로 함께하면서 예배드리는 것이 교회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사랑하며 예배를 드릴 때, 함께할 때 더욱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미래를 그리는 것은 중요합니다. 기대가 있다는 것, 희망과 소망이 있다는 것은 내가 그것에 대한 마음을 갖는 것이거든요. 근데 그만큼이나 더 중요한 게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 지난 날을 되돌아보며 초심을 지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되는 교회의 초심은 무엇일까요? 지금까지 시간이 지나가며 조금씩 보완되긴 했습니다. 조금씩 추가되기도 하고 바뀌긴 했는데 하나되는 교회의 초심은 무엇이냐? 하나되는 교회의 이름 그대로 하나 되는 것입니다. 하나 되는 것. 영어로는 연합하다라는 의미가 있는데요. 교회를 개척하면서 교회를 결단했을 때 그 가치를 제가 하나님께 열심히 구했습니다. 하나님, 이 교회의 이름을 무엇으로 지어야 될까요? 이 교회의 가치, 이 존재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렇게 지은 것이 하나 되는 교회, 하나 된다, 하나 됨이 이것이 우리 교회의 이유인 것입니다. 함께 안 하는 교회는 없겠죠. 그렇죠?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으니까 함께 하니까 공동체를 이루겠죠. 그러나 더 깊숙이 하나 된다는 것이 무엇이냐? 그냥 단순히 한 공간에 있었다가 아니라 이 사람 저 사람의 마음을 같이 나누고 서로 함께하는 것입니다. 어려운 성도를 외면하지 않는 것이고 나만을 위한 신앙생활이 아니라 공동체를 위한, 우리 모두를 위한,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데 성장하며 격려하며 나누는, 응원하는 신앙생활이 되는 것이 바로 하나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앞으로 이제 더 많은 예배자가 세워질 것이고 변화가 있을 것인데 우리가 이 하나됨의 가치를 잘 지키시길 바랍니다. 만약에 많은 이들이 모였는데 우리가 하나 되지 못한다면 결국 그것은 분열될 것입니다. 흩어질 것입니다. 교회가 교회다워지지 못하도록 망가뜨리고 흔들릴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이 가치를 잘 기억하고 지켜가는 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최근에 유명한 목사님들 좀 뵐 기회가 있었습니다. 한 몇 년 동안요, 많은 목사님들을 뵐 기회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말하는 이 유명한 목사님들이 갑자기 단순하게 뿅 하고 튀어난, 뭐 잠깐 이렇게 뭐 핫해졌던 그런 목사님들 말고요, 오랜 기간 쭉 나아가는 그런, 계속해서 나아가는 목사님들을 이야기합니다. 요즘 말로 하면 롱런한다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숏이 아니라 롱런, 길게 나아가는 그런 목사님들을 배웠던 것이죠. 기독교계에서도 가끔씩 잠깐 뜨고 사라지는 분들이 있습니다. 잠깐은 떴으나 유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고요. 또는 자신은 유지하고 싶어하나 그러지 못하고 강제적으로 어떠한 문제로 내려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하여튼 그렇게 해서 이 롱런하는 분들을 뵀어요. 잠깐 뜨는 것도 되게 어렵거든요. 사람들에게 주목받는다는 게. 근데 계속해서 이 주목받는 삶, 이 도전이 되고 모범이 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이 목사님들을 보니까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공통점이 무엇이냐? 각자 자신만의 루틴이 있고요. 그리고 지켜야 될 규칙을 있고 그것을 가지고 철저히 지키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목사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본인이 하나님과 또는 자신에게 약속한 것이 분명히 있음을 밝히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지금까지 지키려고 부단히 노력하고 애썼으며 앞으로도 그러할 것이다. 그러니 오늘 내가 있는 것은 그 하나님 앞에서 지키기로 했던 약속들, 내가 하나님 앞에서 결단한 것들을 계속해서 붙들고 있었기 때문에 오늘의 내가 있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지켜야 할 것을 정하고 그것을 지속하는 것이 매우 중요함을 지금 말씀드립니다. 무엇을 지켜야 될지 분명해야 될 것이고요. 또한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해야 됩니다. 타협하지 않아야 되고요. 잃어버리지 않아야 됩니다. 그것을 계속 새기고 기억하며 그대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엔 느부갓네살 왕 아들 벨사살 왕이와 다니엘이 등장합니다. 근데 이 계속해서 지키는 다니엘이 있습니다. 롱런하는 다니엘인가 반면 그러지 못하는 벨사살 왕이 나타납니다. 벨사살 왕은 이 자리에 따라서 그의 삶이 바뀌었습니다. 그의 삶이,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가 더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의 이야기를 나누려고 하는데 이 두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단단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이 하나되는 교회가 이 내년 4주년이 올 때까지, 4주년이 올 때까지 교회를 잘 지키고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다니엘서를 나눌 텐데요. 다시 보면 지난 4장을 보면요, 느부갓네살 왕의 이야기였어요. 느부갓네살 왕이 이스라엘을 점령했고 그 주변을 국가를 휩쓸었던 바로 이 느부갓네살 왕입니다. 그는 부족함이 없었고 강력하고 위대했어요. 어느 왕이 그를 비길 수 있겠습니까? 바벨론의 가장 강력한 그 주변국들을 다 속국으로 삼아버리는 그 바벨론의 왕보다 누가 뛰어났겠어요? 감히 어떠한 왕도 느부갓네살 앞에는 무릎을 꿇었을 것이고 그와 비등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 느부갓네살 왕도 꺾입니다. 그 느부갓네살 왕을 두렵게 하는 이가 있습니다. 바로 누굽니까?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은 꿈을 통하여 느부갓네살 왕을 두렵게 만드셨습니다. 그는 또 그 누구도 해석하지 그 못한 꿈을 다니엘을 통하여 해석하게 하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높이고 인정하게 만드셨습니다. 결국 이 느부갓네살 왕은 하나님을 영원하시고 주권자이시며 위대함을 믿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래서 그런 하나님을 인정하는 느부갓네살에게 하나님은 더 바벨론 왕국을 강력하게 만드셨고 맡기셨다는 사실입니다. 여기까지가 4장의 이야기입니다. 1장부터 4장까지 요약하면 이렇게 요약할 수 있는데 5장부터는 이제 느부갓네살의 왕 아들입니다. 아들 벨사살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느부갓네살 왕에 이어서 이제 벨사살이 왕이 된 것이죠. 1절을 보면요.
벨사살 왕이 이제 잔치를 엽니다. 큰 잔치. 누구를 위해 열냐? 이 1000명의 귀족들을 불러서 큰 잔치를 열었습니다. 이때는 이제 왕정 시대긴 하지만 결국 왕이 최고의 권력자지만 왕이 가장 강한 것이 아닙니다. 왕 밑에는 귀족들이 있죠. 근데 그 귀족들이 그 지방, 그 지역, 그 구역에서는 왕보다도 어떻게 보면 더 큰 존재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 최고는 왕이지만 왕은 귀족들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조선시대만 보더라도 그래요. 이 왕이 여러 부인을 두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지방, 그 호족의 가문들과 결합함으로, 결혼함으로 인해서 그 왕권을 다스리기 위해서, 그 지방을 다스리기 위해서 결혼하는 것처럼, 이래서 이 귀족의 눈치를 안 볼 수가 없는 거예요. 벨사살도 그랬습니다. 강력했던 아버지 느부갓네살 왕처럼 왕권을 다스리기 위해서 지금 벨사살이 이 1000명의 귀족들을 불러다가 잔치를 열고 그들과 술을 마시며 그들과 이렇게 관계를 맺는 장면이 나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는 좋았어요. 정치적인 부분이니까요. 벨사살 왕이 잘하고 있는 영역이었습니다. 그러나 문제가 발생합니다. 문제 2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벨사살이 술을 마실 때 명하여 그의 부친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은, 금, 그릇을 가져오라고 명하였으니 이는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마시려 함이었더라. 아멘. 자, 벨사살이 술을 마실 때 명하는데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버지 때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가져온 금은 그릇을 가져오라. 그리고 나서 3절에는 어떤 행동을 하느냐? 그 예루살렘 성전에서 사용하던 금, 은, 그릇으로 그들은 술을 마시고 그들은 잔치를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면 왕권을 다지기 귀족들을 부른 건 지혜로운 행동입니다. 그러나 벨사살은 선을 넘어버렸어요. 어떻게요? 하나님을 예배하던, 하나님을 제사하던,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던 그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그릇들을 가져다가 술을 마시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했던 아버지가 가져온 것들인데 그것을 대해서 또 선을 넘어버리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그릇들 그렇게 사용하는데 더 심지어 어떻게 사용하는지 4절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술을 마시고는 그 금, 은, 구리, 쇠, 나무, 돌로 만든 신들을 찬양하느니라. 이 누군지도 말할 수 없는 금, 은, 구리, 이 여러 가지 종류로 만들어낸 그 우상들을 찬양합니다. 어떻게 하면서요? 하나님의 제사에 사용하던 그 그릇들을 가져다가 그들이 술을 마시면서 그들의 우상을 찬양하는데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벨사살 왕은요, 선을 넘어버렸어요. 그러니까 벨사살은 지금 자신의 아버지보다 더 강력함을 보이고 싶었나 봐요. 그들의 이 귀족들에게 자신의 아버지보다 자기가 더 강력함을, 더 위대함을, 이 자극적인 것을 보여주고 싶었는지 행동들을 보이는 것입니다. 예. 벨사살 왕이 2절을 다시 보면요, 이렇게 얘기해요. 술을 마시다가 그릇 가져와라가 아닙니다. 내 아버지가 가져온 그릇을 가져오라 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앞에 뭐예요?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해온. 예루살렘에서 성전에서 탈취해온. 그러니까 아버지를 겨냥한 것이고요, 하나님을 겨냥한 모습을 보입니다. 이것이 우연의 일치가 아니라 벨사살은 무엇인지 정확히 그 의미를 알고 움직였던 것이에요. 분명 느부갓네살은 4장에서 하나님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지금 나 느부갓네살은 하나님의 왕을 찬양하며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칭송하며 경배하노니 그의 일이 다 진실하고 그의 행하심이 의로우심으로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니라. 느부갓네살은 분명 이렇게 얘기했어요. 내가 가장 높은 줄 알았으나 나보다 더 위대하신 이가 있다. 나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한다. 또한 나의 교만을 낮추신 그 하나님을 나는 찬양할 것이다. 느부갓네살 왕에게 하나님이 어떠한 존재인지 분명 고백하는 것을 보았는데, 지금 이 아들 벨사살은 이 아버지의 고백을 들었음에도 보았음에도 아버지가 가져온 이 하나님의 그릇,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는 그릇을 가져다가 술을 먹는 것입니다. 과시하는 거예요. 난 아버지보다 뛰어넘습니다. 또한 아버지께서 찬양하셨던 그 하나님보다 내가 믿는 우상이 더 위대합니다. 내가 더 위대합니다. 지금 이 귀족들 앞에서 과시하고 교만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 이것을 보면서 이 말이 생각났어요. 이 말 아시죠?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는 얘기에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 어떤 사람이 그 자리에 올랐더니 그 자리에 위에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 책임감이 생기고 책임감에 따라 노력해서 능력이 생긴다, 강해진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또 두 번째는 뭐예요? 안 그럴 것 같았던 사람이 그 자리에 오르니 변하는 것입니다. 저 사람은 청렴해, 저 사람은 정직해, 저 사람은 성실해. 그런 사람이, 겸손했던 사람이 그 자리에 오르니까 부정부패하고 교만하게 바뀌는 것, 그런 표현들이 있다는 것이죠. 이 벨사살 왕은 두 번째였습니다. 자리에 오르니 변하였습니다.
벨사살은 아버지 느부갓네살 왕이 얼마나 능력 있고 위대한 왕인지 알았어요. 아버지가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이 초야에 들어가서 들짐승같이 사는 모습도 보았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다시 회복시키셔서 이 강력한 바벨론의 왕이 되는 모습 또한도 벨사살은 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변했어요. 아버지가 없었고 자신이 왕에 오르자 그는 변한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그렇습니다. 벨사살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오늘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과 같아요. 우리가 아니리라 단정 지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죄인이고 연약하기에 언제든지 하나님을 불신할 수 있고 교만과 부패, 부정부패에 빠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작년에 굉장히 좋아했던 찬양팀의 리더가 사라졌습니다. 그 팀을 어느 날 보니까 탈퇴했고요. 그리고 그가 만든 곡들이 어느 날 조용히 내려갔습니다. 그 찬양이 앨범이 있었는데 더 이상 유튜브에서 볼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가 내려간 이유는 그거였어요. 불륜. 지금 제가 이 불륜이라는 단어를 왜 이야기하시냐고요? 여러분? 불쾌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부끄러운 것은 무엇이냐? 이 불륜이란 단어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에서 또한 많은 영향력을 끼쳤던 자의 삶 속에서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까 제가 반짝이다가 잠깐 반짝이다 사라지는 분들 얘기했죠. 그분들의 대부분의 문제는 무엇이냐? 너무 많은 명예를 구했고 너무 많은 돈의 욕심을 냈으며 또한 성적으로 문제를 일으켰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안 그럴 거라고 생각하고 안 그러길 바라지만 우리는 연약해서 넘어집니다. 안 그럴 것 같았으니까 그 자리에 있었겠죠. 안 그럴 것 같았으니까 그런 사람이니까 많은 영향을 끼쳤겠죠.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이 사람이 범죄자라고 생각하고 나쁜 짓을 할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그 사람을 좋게 볼 수 있겠습니까? 다들 보면 그렇지 않을 것 같았던, 그러지 않을 사람들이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렇다고요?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없던 것이 생기고 부족했던 것들이 채워지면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막상 생기고 채워지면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습니다. 더 많은 것을 구합니다. 갈망합니다. 이것 좀요, 저것 좀요. 더 구하는 것이 사람입니다. 사람에게는 만족이 없습니다. 만족을 잘 모릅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우리가 만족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안에. 또 하나님 안에 있다면 만족하는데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스스로 만족하는 것이 자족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어떻게 자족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더 많은 것을 부어주시면 그 부어주심에 따라 자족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그것이 자족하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만족하고 자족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이 하나님이 필요한데 어떻게 필요한지 이 다니엘을 보면 나타납니다. 다니엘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그릇으로 술 마시고 우상을 찬양하고 이 잔치를 벌이고 있을 때 손가락이 나타납니다. 손가락이 나타나서 왕의 궁전에 글씨를 쓰기 시작합니다. 글씨를 쓰니까요, 벨사살 왕이 이 잔치를 벌이던 중에 깜짝 놀랍니다. 얼마나 놀랐는지 무릎이 녹아내릴 것 같아, 힘이 주저앉고 풀려버렸다, 후들후들거렸다. 그럴 정도로 왕이 그 기고만장하고 이렇게 막 서 있었던 왕이 지금 술이 깨버리고 힘이 두려움에 휩싸여버리는 것입니다. 이 두려운 마음으로 어떻게 했느냐? 이 글자의 의미를 알고자 온 나라의 지혜자들을 모읍니다. 그리고 얼마나 간절했는지 이 나라의 이 세 번째 통치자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겠다, 해석하는 자에게 그런 포상을 내리겠다 걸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아무도 해석하지 못했고요. 결국 다니엘이 불려가게 되었습니다. 벨사살은 다니엘에게 이 글자를 해석해주면 좋은 옷을, 자주색 옷을 입혀주겠다, 금사슬을 목에 걸어주겠다, 그리고 세 번째 가는 통치자로 세워주겠다 이야기를 합니다. 아주 좋은 기회죠. 명예를 누릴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그것에 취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대답했는지 17절 보겠습니다. 시작. 다니엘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의 예물은 왕이 친히 가지시며 왕의 상급은 다른 사람에게 주옵소서. 그럴지라도 내가 왕을 위하여 이 글을 읽으며 그 해석을 아뢰리이다. 왕이시여, 왕의 예물은 왕이 가지시고요, 왕의 상급은 다른 이에게 주시옵소서. 저는 필요 없습니다. 그러나 왕의 꿈은, 아니 왕께서 원하시는 그 글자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다니엘은 물질, 명예, 버려버립니다. 받지 않습니다. 그러나 할 일은 하겠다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가능한 것은 다니엘은 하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물질의 주인을 정확히 얘기했어요. 이것은 왕의 것입니다. 왕이 주는 상급입니다. 다니엘이 기억나시나요? 느부갓네살 왕 앞에서 왕이 주는 술을 먹지 않겠다. 왕이 주는 음식을 먹지 않겠다. 나는 왕의 백성이 되지 않겠다. 나는 왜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분명히 구분하는 것처럼 여기서도 구분하는 것입니다. 왕의 예물은 가져가십시오. 왕의 상급은 다른 이에게 주십시오. 왜? 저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다니엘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을 꿈을 해몽해 주듯이 이 글만 해석해 줍니다. 왜? 꿈을 해몽해 주는 것, 이 글씨를 해석해 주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맡기신 다니엘이 해야 될 하나님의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다니엘은 자신의 명예나 재산을 위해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하였고 하나님을 바라보았으며 하나님이 맡기신 일에만 충성하였습니다. 여러분, 이번에도 그런 것이에요. 목숨을 걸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신앙을 지키려는 다니엘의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만 바라보아야 하는 줄 믿습니다. 지금 제가 돈이 필요 없다, 돈은 쓸모없다, 명예는 필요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돈을 구하기 이전에, 명예를 구하기 이전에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 살아가는 것이 가장 먼저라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말씀의 제목을 보면요, 이렇게 적혀 있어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오늘 다니엘의 모습입니다. 다니엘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구했습니다. 그랬더니 왕궁에 머물렀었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믿음을 지켰더니 각 지방의 통치자로 가게 되었습니다. 또 오늘 다니엘의 믿음을 지켰더니, 하나님의 일들만 지켰더니 다니엘이 거절했던 그 금목걸이와 자주색 옷, 그리고 세 번째 통치자로 세워졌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채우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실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이것 하면 주시겠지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만 바라보면 되는 것입니다. 계산할 필요도 없어요. 하나님만 바라보면, 하나님께만 구하면 나의 삶을 통해 하나님이 나의 필요를 채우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욕심 부리면 어떻게 됩니까? 오늘 벨사살처럼 됩니다. 욕심 부리는 자에게는 교만함이 생깁니다. 욕심 부리는 자에게는 죄가 생기는 것이고요, 불신앙이 생깁니다. 교만하여집니다. 하나님을 넘어버립니다. 그 자의 모습, 오늘 벨사살 왕의 모습은 어떻게 되느냐? 그날 밤에 죽어버렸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와 하나님을 뛰어넘으려는 자, 이 두 자의 결말을 정확히 보시길 바랍니다. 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오늘 다니엘을 보면서 우리가 다시 보게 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먼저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셔야 됩니다. 그것이 사는 길이고, 그것이 성공하는 길이며, 그것이 신앙을 지키는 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계속해서 벨사살처럼 계속 세상의 것을 탐합니다. 교회에서 직분을 받으면, 또 담당하는 것이 생기면, 박수를 받기 시작하면 그 자리에 맡겨진 역할에 충성을 다하기보단 내가 그곳에서 더욱더 박수 받기를, 영광 받기를 갈구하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자신의 몫을 챙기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다니엘의 모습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교회는 누가 지켰느냐? 박수 받는 자들이 지키지 않았습니다. 교회는 묵묵히 하나님만 바라보는 자들이 지켰습니다. 교회를 세우고 교회를 이끌어갔던 건 다니엘처럼 하나님께 순종하는 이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들을 통해 일하셨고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을 통해 교회의 부흥을 이루셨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을 엎드리기, 하나님께 엎드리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3주년을 맞이하며 제가 바라는 것은 하나되는교회 이 모든 우리 모든 성도들이 계속해서 앞으로도 하나님을 바라고 또한 교회에 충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 채우실 것입니다. 세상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 우리가 살아가며 부족한 것들 하나님께서 알아서 채우실 것입니다. 영혼은 하나님께서 채우실 것이며 진정한 교회의 부흥은 하나님께서 맛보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뜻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